네, 안녕하세요. 수색램프입니다. 현재 에, 랑그릿사 메가드라이브판 진행 중이죠. 어제 이제 오 장 하다가 이제 한번 끊었는데, 자, 지금 어찌됐든 여기에 이제 란스 부대들이 있고 여기에는 일반 부대들이 있죠. 사실 이제 일반 부대들 어 이제 보면은 거의 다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예. 음. 자, 일단은 아이고, 야! 아, 저걸 못 잡어. 아, 저걸 못 잡냐, 어떡해. 자, 이제 마, 어, 어, 나무가 이제 두 명이 남았는데, 일단 얘네들 잡아주기를 빌어보는 수밖에. 나무나 숀 둘 중 하나는 로드 전직을 해야 다음 시나리오 쉽게 가는데, 아무리 봐도 <laughs> 전직 못할 것 같은데, 나 지금. 음. 좋아요. 나무 레벨 팔. 일단은 여기는 이제 숀네 부대도 격파를 해야 되는데, 숀네 부대도 어떻게 격파를 하냐? 랑그릿사 포를 하고 계신 모양이네. 오, 예. 다행이다. 살았죠. 자, 란스 부대는 지금 몇 명이 남았냐? 아직 란스 부대 많이 남았네요. 아, 이 정도면은 뭐. 자, 일단 여기는 싸우지 말고 대기합시다. 야옹이네이터님 안녕하세요. 티에누님, 랑그보니 포도 얼렁 엔딩 보고 보관해놔야 되는데 랑그릿사 포도를 하고 계시군요. 아이고. 이게 시나리오 오입니다. 오. 근데 이거 소리가 왜 이렇게 또 그렇게 크냐? 그래, 게임 소리 약간 낮춰야지. 아, 지금 막혀서 안 하고 있어요. 만약에, 예, 제가 이제 이 차 하고 있으면은 보르코프 렙이 높아서 그런지 잘 안 죽네요. 뭐 보르코프는 마지막에 불꽃을 불태워주긴 해야 되죠. 어허.
자, 나무가 잡을 수 있도록 양념이나 잘 해줘라. 티에이도 나는 저는 무조건 역해만 키웁니다. <laughs> 저는 가급적이면 역해를 키우는 편이지 막 그것만 키우는 편은 아니거든요. 더러운 남캐 따윈 키우지 않아요. 참. <laughs> 와, 링기리아옹님은 랑그릿사 포도 다 해보셨구나. 랑그릿사 시리즈가 이제 포는 약간 좀 안 좋다고 뭐 이렇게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은데, 음, 그런 것과는 관계없이 다 플레이를 하셨군요. 과연 열혈 랑그릿사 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풀투님 안녕하세요. 언제 오셨지? 개고생해도 남자라면 역해임. 뭐 예전에 콘솔 정품으로 다 사서 한 거라서요. 야, 이걸 다 정품으로 사서 하셨다고? 과연 열혈 랑그릿사 팬이시구만. 야, 네 마리 정도 마무리하게 하겠지? 야, 하겠지? 어, 좋아. 좋아요. 이제 적들 얼마 안 남았죠. 랑그릿사 밀레니엄. 뭐, 그거 별로 안 좋은 게임이라고 뭐 그렇지 않나? 아, 이 사람들 뭐 언젠가는. 근데 이제 그 랑그릿사 밀레니엄도 누군가가 저한테 시켜버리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언젠가는 분명히 누군가가 나한테 시킬 거야. 분명해. 한글 패치된 건 엔딩 봤어요. 크, 과연 기감이시구만. 아, 근데 이거 얘네 다 잡아도 이거 얘 손, 슌 레벨 못 올리겠는데. 예, 여기는 전직하면은 능력치가 한 번에 오르는 구조입니다. 전직하기 전에는 애들이 다 쓰레. 야! <laughs> 아이, 아, 야, 이건 이거 아니지! 어이씨, 개노답이네. 저기 스-, 선생님. 야, 진짜. 그냥 이거는 뭐 쇼누만 잡아야겠네. 자, 일단은 음, 보르코프가 아, 궁병을 보내서 일단은 방어막 해주고.
아, 크리스 레벨 올릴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이제 크리스 레벨 올리면은 쇼니 레벨 안 올릴 것 같아. 아, 어떡하지? 사실 레벨이 높아도 강력한 거 전혀 못 느끼겠습니다, 저는. <laughs> 지금 우울하니까 하스나 해야겠네요. 하스스톤을 해서 기분이 나아집니까? 나는 하스스톤 하면은 기분 더러워지던데. 아, 운빨 존망 게임이잖아, 하스스톤. 운빨 존망 게임 하스스톤. 내가 카드 없어서 이기면 기분 좋아져요. 햄리미님 안녕하세요. 풀투님 여자친구가 하스스톤 접겠다고. 예, 운빨 존망 게임이기 때문에 예, 그거는 뭐 접을 얼마든지 접을 수 있습니다. 운빨 존망 게임이거든. 운빨 존망 게임이거든요. 진짜 개운빨 존망, 존망 게임이요. 아, 그리고 요즘에는 요즘 하스스톤은 스랄, 그리고 전사, 그리고 사냥꾼 요 세 마리가 아주 지랄 같아갖고 힘듭니다. 힘들어. 요즘에는 지금 그 이 세 직업이 아주 지랄 같아가지고 힘들어요. 아유, 하스톤은 과금빠는 별로 없어요. 어허, 아니에요. 하스톤은 돈 별로 안 들어요. 한 십만 원 딱 드리고 나면은 그 다음엔 별로 안 질러도 될걸? 아야! 야씨, 쫄게 만들지 마라. 네, 그냥 시간을 줄여주는 뿐, 것 뿐이지 뭐 사실 거기까지 크게 의미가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예, 크리스가 던지는 거 십자가 비슷한 것 같아요. 흐아, 좋아. 자, 예, 어쨌든 얘네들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자, 굉장히 느릿느릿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적들을 삭제를 해가면서 경험치를 쌓아가야 됩니다. 란스. 란스 부대는 아직 저만큼 있고, 여기는 전투 스킵 없어요. 예, 랑그릿사 전투 스킵은 쓰리부터 있다네요. 아, 포부터 있나? 아무튼 아, 여기서 전직을 했으면 좋겠는데 전직 못할 것 같지, 아무리 봐도. 아, 쓰리부터 전직 된다고요? 음, 맞네.
쓰리는 스킵 안 돼요. 바람이. 어허 어허. 아이씨, 저놈 보소. 자, 이제 저놈을 마무리합시다. 레딘. 적은 제국군입니다. 아, 야! 누가 너보고 죽이랬냐? 아, 제발! 다르시스 제국군입니다. 아, 저놈이 또 죽여버리네. 아, 그거 참. 레딘 여기 있습니다. 자, 나무가 뒤쪽에 가서 최대한 잡아가지고 어떻게든 음, 로드를 찍어보고 싶은데 힘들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쇼니 싸워야 되는데 여기서 싸웠다가 뒤지지 않을까? <laughs> 여기서 싸웠다가 뒤질 것 같은데 안 죽을까요? 자, 얘를 아... 오짜리는 무서우니까 이짜리 잡읍시다. 어! 아, 야! 아, 진짜. 아, 망했다. 살 수 있을까요? <laughs> 아이, 진짜. 아, 세이브 할 걸 그랬네. 헤헤. 어차피 좁아서 쟤네들도 못 움직입니다. 안 움직여. 자, 일단은 힐해주고. 자, 나무는 달려간다. 자, 이번에는 잡겠지. 네가 사람이면 잡겠지.
자, 이제 여기가 문제죠. 그래서 란스가 이제 저기에 있기 때문에 출근 시간 교통체증. 어호, 오호, 야, 란스 부대 또 잘 잡네. 보르코프 대박이네요. 아주 좋아. 어차피 내가 해보고 해보고 느낀 건데 이거는 뭐 그 부하는 의미가 없어. 그냥 지휘관이 짱이야. 얼마 어떻게 하면은 지휘관이 최대한 죽이면서 지휘관이 안 죽을 수 있게끔 조정하면 돼요. 가드맨 이렇게 무슨 몰 줄 알았으면 그냥 안 데리고 올걸. 그냥 크리스는 자기가 이제 지, 지휘관 막타만 치는 걸로, 가드맨은 막타 같은 거 치지 말고. 나는 검은 흑기사 란스 카르자스, 이놈들 따위 나의 적이 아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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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뭔데? 야, 레딘 부대가 아니면 못 잡겠네, 쟨. 쟤는 레딘 부대가 아니면 못 잡겠네요. 아하. 이제 완전 서로 좁아가지고 완전 갇혔죠? 저희 저 좁힌 사이를 이제 내가 협공을 하는 거야. 완벽하지? 퍼펙트한 계획이다. 음. 어, 예. 무지, 무지막지하네. 쟤는 뭘로 잡어? 시나리오 십이에서 제가 지옥에 본, 지옥을 본다에 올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진행하고 있는데 그래도 안 좋으려나? 아, 야, 진짜 얘는 뭐야? 아, 잡질 못하니.
나무가 그냥 가면은 맞아 죽을 것 같죠? 레디는 공격 마법이 아니라 힐만 있습니다. 힐. 네, 힐이라도 있어서 다행이긴 하죠. 아, 진짜 저놈의 흑기사 진짜 귀찮게, 귀찮게 만드네요. 오메. 어허, 어허. 어, 살려줘! 어, 시방, 야. 숀 죽는다. 네, 무시무시하네요. 자, 나무가 이 얘를 잡을 수 있을까? 아, 그래도 얘 그레이트 소드 들고 있으니까 잡겠지? 좋아요. 레벨 구. 이렇게 되면은 나무 레벨 전직은 잘하면은 시킬 수 있겠네요. 좋아. 최대한 여기서 뒤에서 협공해주고. 일단 쇼는 뒤질 것 같아. 치료. 그리고 엠피 아직 사 남았네. 그리고 마법, 힐링. 좋아요. 예, 산맥을 이용해서 적을 꽁꽁 묶어놓고 앞뒤로 협공하고, 협공하는 이 완벽한 작전이 퍼펙트한 승리를 이끌어내겠군요. 역시 나의 뛰어난 병법이야. 이것이 바로 병법이다. 오호, 좋아요. 잘하고 있어. 자, 뒤에 있는 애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합시다 이제. 야, 다 죽이지 마! 어, 그래. 다 죽이면 안 되지. 과연 살 수 있을까요? 자신 없는데. 오호, 잡았네.
솔직히 살아남기만 해도 다행이죠. 아주 느릿느릿하게 이렇게 천천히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쇼는 위기는 아니에요. 일단 길을 이렇게 막았기 때문에. 아, 너희들 왜 이렇게 오냐. 쇼니 위기가 아니라 저 병사가 위기지. 아야, 어, 야, 일 죽였어. 와, 대박이다. 나이트가 이렇게 보면은 진짜 안 좋다니까. 크리티컬이라도 터트렸나봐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진짜 나이트가 안 좋은 것 같아. 나이트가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 이렇게 보고 있으면. 네네네네. 나이트로 전직하면 방어력이 오히려 떨어져요. 아, 진짜 나이트는 진짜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자, 여기서는 그래도 어, 세이브하는 거를 잊지 맙시다. 죽을 수도 있잖아. 나이트 장점은 지상 기동력밖에 없습니다. <laughs> 개한습인데? 자, 어쨌든 여기 있는 애들, 어, 이제 얘는 나이트는 얘 한 명 남았네. 그러면은 잡아주면 되겠구나. 나이트는 창병에 약하죠. 나이트, 근데 여기서는 이제 궁병이 창병 역할을 해가지고 좋아. 다음 턴에 제 나무로 잡아버리면 되겠네. 맛있는 나무밥이다. 예, 나무 전직은 깔끔하게 할 것 같아요. 야, 쇼 살려! 쇼 살려!
쇼는 이번 장에서 레벨업 할 생각을 버립시다. 다음 장에서의 다음 장에서. 이번 장에서는 나무만 키워주는 걸로. 음. 자, 일단 레딘 나와줍시다. 일단은 나무가 맛있게 먹어야 돼. 자, 야, 너 잡을 수 있어. 두, 두 마리잖아. 야, 아! 아, 님. 아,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 야, 자, 진짜. 아, 두 명한테 털리냐. 아, 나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너? 자, 어쨌든, 음, 레, 어쨌든 레딘으로 뚫어주고. 어, 얘, 얘를 잡읍시다. 잡을 수 있겠지, 너? 너 잡을 수 있다. 야, 세이브 해주고 갑시다. 와씨. 와, 살려줘. 죽은 거 아닙니까, 이거? 자, 힐링, 힐링. 어, 살았다, 씨방. 죽을 뻔했어요. 아, 진짜. 왜 사냐, 너는. 왜 죽이지 못하니. 자, 이제 란스 부대 얼마 안 남았죠? 좋아, 잘한다. 어어어어어어어. 아, 나이트 진짜 쓰레기다. <laughs> 아니, 나이트 스탯, stats가 얼만데 저걸 저래, 저렇게 맞아? 아, 살려주세요. 예, 크리스 이제 엠피가 영이에요. 엠피가 없어. 나무, 아, 레벨업 해야 되는데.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능력치로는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단 말이지.
어, 잡았다. 야, 레벨업! 아, 진짜 힘들었다, 진짜. 아, 여기 너무, 너무 아래쪽에 있는 애들 키우기가 힘들단 말이야. 로드 가라. 그냥 로드 가. 오, 야, 아, 맞다. 검 들고 있지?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아, 뭐 죽이지 못하냐. 아, 지금 왜 산대? 아, 왜 사는 거야 도대체? 좋아요. 란스. 어, 이거 다음 턴에 다 잡아버리면 되겠는데요? 야, 안돼! 안돼! 아, 어어. 자, 어쨌든 이제 나무가 전 로드로 전직을 했어요. 잘 됐네, 잘 됐어. 네이트님 안녕하세요. 푸라님 안녕하세요. 자, 이제는 볼 것 없이 마무리를 지읍시다. 네, 두 분 다 안녕하십니까. 사실 이제 굉장히 고생고생했는데, 음, 이제 마무리를 지어주면 되겠죠. 란스는 뭐 그냥 밥이죠. 쟤네들한테도 고생하는 란스 따위. 달콤님 안녕하세요. 아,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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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저기요. 아, 이길 수 있을까요? 으아! 좋아. 네, 안녕하십니까, 달콤님. 이놈들 무슨 놈들이야? 나는 레딘 바, 바르티아 왕국의 왕자다. 이 빚은 언젠가 반드시 돌려주겠다. 작별이다! 라고 하면서, 예, 패배자의, 예, 그 항상 하는 그 얘기를 하면서 도망갑니다. 기다려! 예, 병사가 레딘님, 음, 바르, 바르티아 성으로 향하자. 반드시, 반드시 되찾아 보이겠어. 예, 보르코프 왕자 위험합니다. 으악! 으악! 보르코프!
음, 화살입니다. 아직 가까이 있을 테니까 물러나십시오. 예, 병사가 예, 화살이 날라오는 거를 보르코프가 대신 맞았어요. 보르코, 보르코프 괜찮아. 정신 차려. 왕자, 아무래도 나는 여기서 여기까지 모양입니다. 네, 랑그릿사원 동료 사망하면 끝이죠. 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왕자, 훌륭한 국왕이 되어주십시오. 보르코프! 눈을 떠! 보르코프! 네. 이제 그 초반에 강력한 동료가 이제 보통은 이제 사망을 보통 하잖아요. 지금 이게 그 이벤트죠. 보르코프! 보르코프! 자, 이제 그 보르코프가 대신 희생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망을 하는 시나리오였습니다. 어찌됐든 적을 깔끔하게 전멸시켰고요. 그런 다음에 세이브를 합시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육 장 진행할 차례죠. 여기서 녹화 한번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